보자. 1번 봐. 1번 이런 문제는 해석하는 거 아니지. 예. 내용과 일치하냐 안 하냐 그것만 알면 되잖아, 우리가. 그럼 지금부터 여기 밑줄 그어. Please 여기. 여기 밑줄. 뭐 하지 말래? 뭐 하지 말래? Easel을 가져오지 말래. 그지? Do not bring. 가져오지 마세요. Easel은 다른 방문객들을 방해할 수 있기 때문에 가지고 오지 말라고 했어. 그럼 내용과 일치하지 않는 걸 찾으라고 했단 말이야. 근데 이거 뭐라고 했어? Easel을 가져올 수 있대. 가져오지 말라고 했잖아, 방금 전에. 그러니까 얘는 틀린 거 아니야. 그러니까 답이 3번이잖아. 그지? 뭐 이거 틀린 사람 없지. 자, 그 다음 보자. 이거는 요약문 정리야. 그지? 자, 보자. 일단 네모를 먼저 해석할게. 어떤 한 연구에서 밝혀지기를, 보여지기를 that 이하의 사실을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대. 뭐 that을 생략할 수 있는 거 알지? 자, 우리 아침에 이렇게 아픈 게 뭔 줄 알아? 여자들 임신했을 때 이렇게 막 윽 하는 거 뭐야? 윽. 입덧이잖아, 입덧. 그래서 우리 너네 왜 입덧을 morning sickness라고 하는지 알아? 입덧이 아침이 제일 심해. 어, 애를 안 낳아봐서 모르잖아. 난 낳았으니까. 자, 입덧이 사실은 보호해주는 역할을 한대. 보호해준대. 근데 너네 입덧을 애 낳고 하는 거야? 애를 낳기 전에 하는 거야? 그러면 갓난아기지. 그러니까 태어나지 않은 애기지. 그럼 얘는 unborn이지. 아직 태어나지 않은 애기. 엄마 뱃속에 그대로. 야, 얘는 태어난 애기야. 얘는 갓난아기야. 이미 태어났어야 돼, 얘는. 그지? 그러니까 일단 무조건 <laughs> 2번이 답일 수밖에 없어. 그지? 어. 자, 뭔가 독소를 제거시켜준대. 그래서 보호를 해준대, 애기를. 알겠지? 그래서 엄마들은 힘들지만 너네들을 위해서 엄마들이 입덧을 다 한 거야. 알겠어? 자, 보자. 막 여자들 임신하면 막 드라마에서 어때? 윽! 막 이러잖아. 메스껍고 막 토하고 이러지? 자, 그런단 말이야. 야, 엄마들이 얼마나 임신할 때 힘든지 알겠지? 그러니까 엄마한테 좀 잘해, 좀. 잘 봐. <laughs> 자, 임신하는 동안에, 임신해 있는 동안에, pregnancy는 임신이야. 자, 대략, about, 우리 이거 분수지? 3분의 2라고 읽어. 그지? 3분의 2. 어, 얘는 2라고 읽으면 되고, 얘는 third에 s를 붙여야 돼. 왜? 분자가 2 이상은 s를 여기다 붙여야 돼. 알겠지? 자, 여성의 3분의 2. 그러니까 100명이면 한 60명 이상은 경험을 합니다. 자, nausea는 뭐야? 메스꺼움이지. 예, 그리고 막 구토. 토하잖아, 엄마들이. 근데 이게 뭐로서 알려진 거냐? 이거 PP인 거 알지? 알려진. 자, 뭐로서 알려진 거야? 입덧. Morning sickness.
자, 입덧으로 알려진 거를 거의 경험합니다. 안 하는 사람 거의 없습니다. 자, 그것은 may seem이라는 것은 뭐뭐처럼 보일지도 모른다 이건데 입덧이 아니 왜 저 입덧을 하는 거야? 불필요해 보일 수는 있겠어, 우리가. unnecessary. 자, 이렇게 불필요한 고통처럼 보일 수는 있겠으나 불필요한 고통은 없습니다. 자, 연구에서 이런 사실을 우리에게 알려주셨대. that 이하의 사실 뭐 생략할 수 있겠죠. 이 입덧이라는 것이 실제로는 다 목적이 있대. purpose 하대. 그러니까 purpose를 가지고 있대. 다 목적이 있는 건데. 자, 한 연구에 의하면, 그지? According to a study, 이 막 있잖아. 이 구토하는 거, vomiting 하는 거, 이 임신 중에 이 막 토하는 거 있지. 이 토하는 것이 당연히 동명사 주어다. 그러니까 동사 s는 붙여라. 3인칭 단수잖아. 보호를 해줘, 애기를. 다 이유가 있어. 자, 그것은 누구야? 이 동명사를 받은 거지. 그치? 임신 중에 이 구토하는 것이 도움을 줍니다. 아기들이 자, 이 독소를 제거하는 걸 도와줘. 그래서 get rid of 기억하고 있어봐. 얘하고 같은 단어가 바로 얘야. 알겠지? 네, 이렇게 똑같은 단어를 안 써줘. 써주면 바로 애들이 알아차려버리니까 절대 그렇게 멍청하게 문제를 안 내십니다. 모두 모의고사를. 자, 그러면 독소와 그 다음에 이 뭐야? microorganisms가 뭐야? 미생물이지. 미생물. 음식 안에 그런 게 끼어 있거든, 사실. 어른들이 먹으면 상관이 없는데 이제 뱃속에 있는 애기들은 먹으면 위험하지. 근데 얘네들이 그런 걸 제거하는데 도움을 준단 말이야. 입덧이. 예? 자, 이 컴마 뒤에는 절대 that 쓰지 말랬지? 그래서 이 which 계속적 용법의 관계대명사. 어쨌거나 그것들은 가지고 있어요. 야, 이때 선행사 누구겠냐? 야, have 쓴 거 보이지? has 안 쓰고? 얘네들이 지금 선행사야. 음식이 선행사가 아니라고. 음식이 선행사일 것 같으면 has 써야지. 음식 안에 있는 독소와 미생물들을 말하는 거야. 얘네들은 잠재력을 가지고 있는 애들이야. 뭐 할 수 있냐? 애기를 해칠 수 있어. 알겠지? 자, 그리고 이제 엄마가 임신한 지 한 16주 정도 지나면, 그럼 몇 달이야? 4, 4, 16이니까 4개월 이상이 지나야 돼. 자, 보통 4달 정도가 지나면 애기들이 이제 덜 민감해. 그래서 너네 4개월 차까지가 제일 유산 위험성이 크다. 그때까지가 엄마들이 제일 조심해야 될 때야. 그래서 우리가 이제 4개월이 지나잖아? 애들이 웬만하면 안 민감해. 그래서 덜 민감해, 덜 민감해. 너네 고등학교 때 시험 문제 어떻게 나냐면 얘를 갖다가 more로 바꿔놔. more. 더 민감해진다. 그래놓고 어떻게 시험 문제 내? 글의 맥락상 어색한 단어 찾기. 알겠지?
그런 식으로 내니까 내용 파악이 안 되면 걔는 못 풀어. 자, 이런 화학물질들에 좀 덜 민감해져. 그러다 보니까 이제 입덧이 필요성이 없어지잖아? 당연히 입덧이 보통은 줄어들어. 물론 끝까지 가는 엄마들도 있습니다. 10달 동안 내내 병원에 누워있잖아. 뭘 못 먹으니까. 자, 우리가 이 메스꺼움, 이 임신 기간 중에 이 메스꺼움은 뭐 판명되었다시피 이 as는 뭐뭐 하다시피야. 그지? 이 turn out은 판명하다, 판명되다지. 판명되었다시피 이 임신 중에 이 메스꺼움은 실제로는 이득이 있는 거야. 자, 누구에게 있어서? 엄마 뱃속에서 무럭무럭 developing 하고 있는 아기에게 있어서. 알겠죠? 그래서 입덧은 이래서 필요한 겁니다. 알겠죠? 자, 뭐 답을 별로 틀렸을 것 같진 않고 넘겨봐 이제. 요지 문제네. 요지. 자, 봅시다. 자, 그래 요지인데 여기 봐봐. 뭐 이걸 먼저 읽는 게 좀 더 빨리 풀 수 있는 방법이야. 어디? 이거 답 니네 네 명 맞아? 같이? 다 틀려? 다 틀려? 주한이하고 천성이는 둘이 맞아?
예나하고 저하고 지훈이랑 맞아요.
어, 세 명이 맞아? 그래. 그럼 다수결의 원칙대로 가자. <laughs> 그게 답이야, 그러면. <laughs> 그게 답일 확률이 매우 높아. 자, 보자. <laughs> 왜냐면, 너네가 영어를 못하는 애들도 아니고, 틀릴 확률이 거의 없는 문제기도 하고. 자, 천성이 빼고. <laughs> 해보자. ATM 기계 알지? 돈 이렇게 빼는 거, 현금 빼는 거. 이 ATM 기계는, 어? 자, 한때는 이거로서 불려졌어. 이 was described as 뭐뭐로서 불려졌다. 뭐뭐로서 뭐 설명되어졌다 이거지. 정말 획기적인, 정말 유일하게, 정말 쓸모 있는 이 정말 획기 혁명이야, 혁명. 이 은행계에 있어서. 그렇게 아, ATM기 발명됐을 때 얼마나 사람들이 뭐 신났겠니. 그러나 오늘날에는 이 cash가, 현금이, 너네 현금 많이 쓰냐, 점점 덜 쓰냐?
덜 써요.
현금 나는 아예 없어. 현금 없을 때 제일 안 좋을 때가 이거야. 이제 내 친구를 만났는데 걔 자녀를 만난 거지. 아, 근데 현금이 없네? 용돈을 못 줘. 아, 요즘 계좌이체 해주면 돼. 그치? 어. 네. 아무튼 그 현금이 가끔 필요해. 근데 현금이 없어. 왜 카드 쓰면 되니까. 현금은 점점 덜. 그지? more and more의 반대지. less and less. 점점 덜 쓰고 있지. 대신에 사람들은 이제 뭘 선호하는 것 같아 보여? 우리 seem to 동사 원형은 뭐뭐인 것 같더라 이런 거고 우리 prefer는 더 좋아하는 것 같더라. 더 선호하는 것 같더라. 당연히 신용카드지. 왜냐면 잔돈이 안 남잖아. 편리하잖아. 긁어대면 되니까. 자, 신용카드. 그 다음 debit card는 직불카드. 일종의 체크카드야. 체크카드. 그리고 뭐 이거는 뭐 디지털 그에 대한 대안책. 이런 거를 더 선호합니다. 당연히. 현금 들고 다니는 거 귀찮습니다. 일단. 잊어버릴 확률도 있고.
자, 그러면 그렇다고 해서 현금이 점점 사라진다고 해서 이것이 과연 의미하는 걸까? 그렇다고? that 이하의 사실을 의미하는 걸까? 이 말이야. 자, 우리가 ATM 기계와 함께 이 현금 자체가 곧 있으면 과거에 유물이 될 수, 이제 유물이 뭐야? 옛날 옛날 옛적에 정말 고리타분한 거, 우리가 쓰지도 않는 그런 유물이 될 거라는 걸 의미하겠냐 이 말이야. 아, 그럼 현금, 그러면 한국은행 없어져야지. <laughs> 한국은행 돈 더 이상 만들면 안 되지. 그렇게 따지자면. 대답은 아마도 아닐 거래. 현금은 여전히 필요할 거래. 그런 뉘앙스죠. 자, although는 비록 뭐뭐일지라도 이 말하냐. 비록 내가 뭐 예측은 할지라도 expect 목적어 to부정사야. 얘가 목적어고 얘가 to부정사잖아 지금. Continue 뒤에는 뭐 to부정사 나와도 되고 동명사 나와도 되고 뭐 상관없잖아. 여기선 to부정사 썼을 뿐이지 losing 써도 상관없지. 그치? 자, 그러면 인기잖아. popularity라는 것은. 그러면 내가 비록 이 현금의 인기가 점점 계속해서 없어질 걸로 뭐 예측은 돼. 그래, 뭐 현금의 인기는 점점 없어질 게 뻔해. 비록 그렇게 생각은 되지만 그렇다고 해서 내가 이렇게 생각하는 건 아니래. 이 현금이 아예 멸종될 거다. 아예 없어져 버릴 거다라는 거에 어떤 위험성이 있다라고 생각하지 않는다는 거야. 지원이 8시 전에만 가면 되지. 8시에 나가면 되지. 오케이. 자, 얘들아. 왜 이때 do가 쓸데없이 나왔냐? 원래 I expect인데? 왜 나왔어? 강조하려는 거지, 이 동사를. 니네 최근에 강조 구문 배웠잖아. 얘 동사 강조야. 예? 나는 정말로 예측한다 이 말이야. 알겠지? 결론은 여기까지는 답이 나왔지. 아, 현금이 없어질 건 아니구나. 자, 보자. 현금은 나름대로 가지고 있는 게 있어. 어떤 특징들을 가지고 있어. 알겠지? 자, 이때 that은 관계대명사야. 얘를 꾸며줘 또. 자, 다른 형태들의 지불 방식이 없는, 가지고 있지 못한 어떤 특징을 현금은 갖고 있어. 이 현금은 사용되어질 수 있는 거야. 사실 언제든지, 아무 때나, 어디서든 현금은 사용될 수 있잖아. 근데 카드는 기계가 있어야 된단 말이야. 그리고 자, 전자기계가 전혀 필요가 없어. 그냥 돈 내면 끝나. 그치? 이것 때문에, 자, because of지. 전치사 써야 돼. 뒤에 명사 나왔잖아. 이것 때문에 현금은 준다. 사람들에게 자유로움을 줘. 그래서 니네 범죄자들이 주로 뭘 쓰는 줄 알아? 현금을 써. 추적이 안 되잖아. 이 사람이 어디서 뭘 쓰는지. 야, 카드 써봐. 그 사람 어디서 썼는지 대본에 나와. 맞지? 자, 그 다음 봐. 자유로움을 줘. 또한 그것은 준다. 그들에게 안정감을 줘. Security. 왜냐하면 이때 as는 because 의미야.
걱정할 필요가 없잖아. Don't have to worry. 뭐에 대해서? 계좌 털릴까봐 뭐 걱정할 필요 없잖아, 이 사람들이. 맞지? 자, 계좌가 도난당할까봐 뭐 털릴까봐. 얘들아, about은 전치사인 거 알지? 우리 전치사 되는 동명사라는 게 나와줘야 돼. 그럼 동명사가 바로 안 나오고 여기 나왔지? 이 부분이 동명사잖아, 지금. 그치? 그럼 동명사 앞에 나온 애들은 뭐겠어? 의미상의 주어지. 동명사에. 그치? 동명사의 의미상의 주어는 목적격이나 소유격으로 쓰는 건데 여기서 목적격으로 쓴 거야. 알겠지? 의미상의 주어는 동명사 의미상의 주어는 원래 이렇게 앞에다 써. 그러면 이 account가 계좌야. 계좌. 은행 계좌. 그들의 은행 계좌가 해킹 당할까봐 걱정할 필요 없어. 맞지? 그러면 계좌가 해킹을 하는 거냐 당하는 거냐? 당하는 거야. 그러면 동명사의 능동을 써야 돼? 동명사의 수동을 써야 돼? 그치? 그러니까 being PP를 쓴 거야. 이게 동명사의 수동태야. 알겠지? 자, 이러한 이유들 때문에 자, 항상 사람들은 있기 마련이야. 어떤 사람? 이때 있던 현금이겠지? Cash를 좀 더 선호하는 사람들은 있기 마련이야. 결론은 현금은 없어질 일이 있다 없다? 절대 없다 이거야. 알겠지? 몇 번이 답이야 그러면? 4번이겠지. 맞지? 이게 답이었어. 됐지? 지원이 가야 돼? 지금? 하나 더 할 수 있어? 오케이. 자, 그래. 글의 제목 문제야, 얘들아. 어디 보자. 봅시다. 이것도 다 틀려? 같아. 빨리 다수결을 원칙으로 누가 맞는 거야?
1번.
1번. 어, 다 1번이야? 어, 다 맞았어. 잘했어. 자, 보자. 이거 오로라지, 오로라. 너도 1번이야? 넌 1번 아니야?
잘 모르.
보자. 여기 북극, 남극. 이 pole이 극이야, 극. 이? 극. 남극, 북극 할 때 극. 그러면 남극, 북극 근처에 있는 지역이지. 자, 그럼 우리가 그 근처에 가면은 이 밤하늘이 때로는 막 반짝반짝 빛나. 그치? 무엇으로 빛나? 막 밝은 빛으로 빛나. 근데 뭐라고 불리는 거야? 오로라고 불리워지는 그런 빛이야. 예? 너무나도 아름답지? Although는 비록 뭐뭐일지라도잖아. 비록 그 빛들이 가장 쉽긴 해. 왜냐면 빛은 밤에 봐야 예쁘지. 자, 밤에 보기에 가장 쉽긴 할지라도 사실 그것들은 실제로는 태양에 의해서, 여기부터 해석할게. 태양에 의해서, 예? 발산되어지는 PP겠지? 에너지와 작은 입자들에 의해서 야기 되어지는 거야. 이 오로라가. 알겠지? 태양에 의해서 야기 되어지는 거야. 밤에 비록 예쁘긴 하지만 결국 태양의 영향을 받는 거지.
자, 우리 지구겠지, 행성이니까. 우리 지구의 자기장이 막아줘. 블럭 시켜줘. 사실은 most는 대부분이다. 대부분의 이러한 이 뭐야, 방출이지. emissions. 방사물질을 막아줘. 차단시켜줘. 그러다 보니 사실 그것들이 일으키진 않아. 어떠한 문제를 우리 지구에 일으킬 염려는 없어. 하지만 자, 에너지의 양이, 그치? 어떤 양이야? 요런 양이지. 묶어줘야지. 요건 주격 관계대명사니까. 그러니까 얘네들도 누굴 꾸며? 얘를 꾸며. 알겠지? 그러면 이렇게 방출되어지는 에너지의 양이 어때? 일관되지가 않아. 같은 양이 나오는 게 아니야. 일관되지가 않다고. 알겠지? 자, along with는 뭐뭐 함께지. 그치? 자, 우리가 이 constant 끊임없는 이란 뜻도 있고 일관된이란 뜻도 있어. 자, 일관된. 어? 이건 뭐라고 해? 태양의 바람. 이걸 뭐라고 해? 태양의 바람. 태양. 아무튼 태양의 바람이야. <laughs> 야, 일관된 태양의 바람과 함께 우리가 때로는 태양의 폭풍도 있어. 바람만 부는 게 아니라 이제 막 폭풍이 불어. 갑자기 많아져. 이러한 폭풍이 날라. 많은 입자와 에너지를. 알겠지? 자, 그리고 some of which 돼 있지. 그리고 그것들의 일부가 이제 이 들어오는 거야. 지구의 대기권으로 들어온다. 지구의 대기권으로. 이 남극, 북극 근처의 대기권으로 들어오는 거지. 그래서 이제 오로라가 생기는 건데, 너네 아, 여기도 할 말 많지만 이거 나중에 문법 시간에 해줄게. 예? 자, 그 다음에 그 입자들이 우리 interact with는 뭐뭐와 상호작용하다 이런 거지. 그지? 그 대기권의 기체들과 이렇게 상호작용을 해. 그래서 어떤 결과를 낳느냐. 우리 result in이라는 것은 뭐뭐의 결과를 낳다야. 그러니까 뭐뭐를 일으키다 이런 말이야. 이건 ing가 붙은 이유는 분사구문이라서 붙은 거고. 자, 그러면 그 결과가 어떤 결과를 초래하냐. 그래서 결국은 밤에 빛의 디스플레이가 일어나는 거야. 그게 오로라야, 결국은. 알겠지? 자, 그러면 이 색깔이 뭐야? 이것의 색깔이지? 오로라의 색깔들이 무엇에 따라 다르냐? 그 기체에 의해서 달라. 뭐뭐에 달려있어, 이 말이야. depend on은 뭐뭐에 의존하다, 뭐뭐에 달려있다야. 요. 자, 우리가 산소 있지, 산소. 산소가 뭘 생성하냐? 초록색, 빨간색 빛을 생성시켜. 반면에, while은 반면에야. Nitrogen은 질소지. 질소는 파란색과 purple색을 만들어내. 그럼 이 글의 제목이 뭐냐? 결국 이 지구상의 오로라를 일으키는, 어떻게 태양이 일으키는가? 그걸 설명하셨지, 우리에게. 그지? 1번이었어. 어, 지원이 가도 돼, 이제.
자, 봅니다. 우리가 충전기, 배터리 알지? 배터리. 배터리 충전기야, 이게. 자, 배터리 충전기 일종의, a sort of는 a kind of 같은 표현이야. 일종의 배터리 충전기로서의 역할을 한대. 알겠지? Act는 작용하다, 역할하다 이런 거야. 이게 무슨 말일까 생각해봐. 우리가 메기 효과라는 게 있어. 메기 효과. 이 cat, 고양이 빛이가 메기야. 알겠지? 이 메기 효과는 일종의 하나의 용어입니다. 용어. Term. Term은 용어지. 자, 때때로 어디서 사용되는 용어냐면, 얘들아, 이때 얘는 준동사겠지. 본동사는 아니겠지? 얘를 꾸며주는 과거 분사야. 준동사지, 분사는. 자, 어디서? 경영에서 사용된대. 경영. 알겠지? 사업 경영. 자, 그것은 이 메기 효과를 말하는 거야. 무엇을 근간으로 하고 있냐? Be based on 무엇을 근간으로 하고 있다. 옛날 이야기를 근간으로 하고 있는 거야. 옛날 이야기. 근데 뭐에 대한 옛날 이야기인가 봤더니 이 정어리라는 물고기가 있어. 정어리. Sardine. 이 정어리를 잡는 이 어부들이 있을 거 아니야? 노르웨이에 있어. 자, 이 노르웨이에 사는 정어리 어부들에 대한 옛날 이야기에서 기원되어진 거야. 알겠지? 메기 효과가. 자, live야. 이거 리브 아니야? 자, 쌩쌩하게 살아있는 정어리가 비싸게 팔겠냐? 다 죽은 <laughs> 정어리가 비싸게 팔겠냐? 살아있는 정어리가 비싸지. 그치? 그러니까 살아있는 정어리들이 훨씬 더 값어치가 있겠지? 얘는 뭐 당연히 비교급 강조 표현이야. 자, 훨씬 더 값어치가 있다 이 말이야. 무엇보다는? 당연히 죽은 정어리들보다는. 맞지? 그러니까 어떻게든 살려서 와야 돼, 애들을. 얘들아, ones지. 얘가 뭘 받았어? 정어리들을 받았겠지. 그치? 정어리 S가 붙었으니까 얘도 ones 쓴 거야. 부정대명사. 어쨌든 그러다 보니 예? 어부들도 고민을 했겠지. 자, 그들이 방법이 필요했던 거지. 자, 뭐 할 방법이야? 형용사적 용법이지? 자, keep 목적어 from ing 굉장히 유명한 표현이라고 했다. 누구랑 같다고 했어? 말해봐. 말해봐, 말해봐, 말해봐. 몇 번씩 해줬잖아. Stop 목적어 from ing라고 했잖아. 맞지? 또 prevent 목적어 from ing잖아. 그거 말고도 많지만 이 세 가지만 제일 잘 나오니까 알아둬. 알겠지? 자, 그러면 목적어가 ing라는 걸 막아주는 거야. 알겠지? 물고기들이, 그러니까 정어리겠지? 죽는 것을 막아줄 뭔가 방법이 필요했던 거야. 맞지? 자, 뭐 하기 전에? 이 사람들이 항구로 돌아오기 전에 죽으면 안 돼. Port는 항구야. 항구로 돌아와서 팔아야 되는데 항구 돌아오기 전에 다 죽어버리면 어쩌냐고. 자, 그래서 어떤 한 선원이 아이디어를 하나 딱 생각냈어. 아주 획기적인 해결책. 이 표현 자주 나오는 거 알지, 얘들아? Come up with 생각해내다. 자, innovative는 획기적인 솔루션을 생각해냈다는 거야. 근데 뭐에 대한 솔루션이야? 어? 이 메기 있잖아, 메기. 메기 한 마리를 이 정어리들과 함께 물탱크 속에 집어 넣는 거지.
메기가 누굴 잡아먹어? 정어리를 잡아먹어 원래. 알고 있지? 근데 메기를 몽땅 집어넣으면 정어리 다 잡아먹어서 안 되고 정어리가 한 뭐 1,000마리 있으면 메기 한 마리 딱 집어넣는 거야. 알겠지? 그러면 그 메기 피하느라고 얼마나 파닥파닥 얘네들이 생동감 있게 살아있겠냐. 맞지? 어, 그런 효과야. 참, 참, 그렇다. 이 정어리들은 여전히 생동감 있어. Stay active해. 어? Active해. 왜? 피하려고. 메기를 피해야 될 거 아니야. 이 포식자를. 이 포식자 누구야? 메기지, 메기. 물고기. 얘지. 자, 그러다 보니까 그들의 활동이, 정어리들의 활동이 계속 그들을 살아있게 만드는 거지. 어, 죽기는 싫어가지고 그냥 좀 더 오래 살아있는 거지. 이렇게 되면. 메기 한 마리 딱 집어넣으면 정어리들이 쌩쌩해. 한국까지. 근데 이게 어디서도 적용되냐? 사업 경영에서도. 예? 이 메기라는 것은 자, 어느 조직체가 있어. 이 조직체, A라는 조직체가 있는데 사람들이 일을 안 해. 다 느려 터지고 성과도 없고 막 이러는 거지. 여기에 메기 한 마리 딱 투입시키는 거야. 이해됐지? 자, 그 메기는 누구를 말해? 굉장히 열정적인 직원을 말해. 열정이 막 넘치고 굉장히 높은 성과를 거둔 직원들을 말하는 거야. 그게 메기가 되는 거지. 예? 자, 그러면 이 경영팀들은 당연히 배치를 하겠지. 이 place는 장소가 아니야. 배치하다지. 배치를 하게 되겠지. 자, 그 이러한 정말 열정적이고 높은 성과를 거두는 이 직원들 중에 한 사람을 어디에 배치하겠어? 이제 그 어떤 그룹에다 배치를 시키겠지? 근데 그 그룹은 어떤 그룹이겠어? 성과를 아주 형편없게 하는, 그치? 아주 형편없게 일을 하고 있는 그 그룹에다가 배치를 딱 시켜버리는 거야. 알겠니? 자, 그러면 이제 이렇게 여겨진다 이 말이야. it는 가짜 주어인 거 알지? That가 진짜 주어고, 그치? 자, 얘는 뜻이 없다고. 뭐뭐라고 여겨진다야. 자, 뭐뭐라는 것이 여겨진다 이 말이야. 얘가 진짜 주어라고. 예? 자, 그들이 그러니까 작용을 하는 거지. 하나의 무엇으로서 작용이냐? 하나의 일종의 충전기, 배터리 충전기로서 역할하는 거야. 누구를 위한? 이 정어리들을 위한. 이 일 못하는 이 인간들을 위한. 알겠지? 자, 그러면 결국은 어떻게 되냐? 이 사람 하나 딱 투입시켜 놓으면 전체의 그룹이 훨씬 더 경쟁적으로 변해버리는 거야. 알겠지? 자, 그러면 이거는 뭐야? 어? 결국은 이 한 사람이 이 그룹의 뭐야? 원동력이 돼버린 거지. 그치? 어떤 동기부여를 해줄 수 있는 힘이 돼버려. 맞지? 이게 원동력이야. 동기부여를 해주는 힘. 이걸 우리는 원동력이라고 불러. 알겠지? 이건 다 맞은 거야? 1번 다 맞았어? 어, 얘는 몇 번이랬길래? 5번? 유지해주는 역할이다. 창의적인 작업 환경을. <laughs> 작업 환경에 대한 언급은 없었어. 맞지? 오케이. 그다음 숙제 어디까지 할 거야?